국정원 일 차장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박선원 의원의 정보력이 요즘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국정원장을 상대로 내란을 언제 눈치챘는지 설득력 있는 질의를 이어갔는데요. 조태용 국정원장은 야당에서 계엄에 대한 의혹을 제기했을 당시에도 국정원에서는 이를 몰랐다며 발뺌을 하는 모습을 보여 이를 본 국민들은 국정원도 다 한패라며 야유를 퍼붓고 있습니다.
선관위 사무총장님 잠깐 앞으로 모실 수 있을까요? 총장님, 이천이십사 년 삼, 사월, 즉 총선 있기 전 상황에 대선은 윤석열 후보가 이겼죠?
네.
그 다음에 지방선거 국민의힘이 압승했죠?
네.
그 다음 아직 이십이 대 총선 실시되지 않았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상입니다. 국정원장님, 바로 이천이십사 년 삼, 사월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김용현 그리고 국방장관 여인형 등과 만찬 자리에서 대통령이 분노해서 그런 생각 안 하도록 말씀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설명을 그런 생각이 뭔지 설명을 드려야 아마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 안 하시도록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 회의가 끝나고 이 자리에 안 계십니다만 신원식 국방장관이 김용현 경호처장과 논쟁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자리에는 안 계신 거죠. 그죠?
네, 가지 않았고 몰랐습니다. 최근까지.
예. 원장님, 대통령실에 근무하셨잖아요. 안보실장으로.
했습니다.
그렇죠? 박근혜 정부 때도 대통령실 계셨잖아요.
안보실 일 차장을 했습니다.
우리 노무현 정부에도 대통령실 계셨죠?
선임행정관을 했습니다.
그러셨죠? 대통령실 돌아가는 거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 바로 원장님이세요. 청와대 대통령실에 세 번 근무하신 분 매우 드물잖아요. 더욱이 국정원장을 이제 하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대통령실에서 뭐 돌아가고 숨소리까지 몰라요? 대통령실에 나가 있는 직원들, 안보실에서 나가 있는 직원들 다섯 명 넘죠? 내가 몇 명이라고 확정은 안 짓겠습니다.
나, 파견 나가 있는 직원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아주 적게 제가 이야기한 거예요. 그런데 국정원법 제사 조 국정원의 직무 알고 계시죠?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내란죄, 외환의 죄, 군형법 반란의 죄에 관한 정보를 수집, 배포할 의무가 있죠.
네, 그 법에 그렇게 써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저거는 민간인에 대한 사찰이 아니고 내란, 외환, 군형법 다 공무원이나 공직자, 군에 종사하는 사람들에 대한 정보 수집입니다. 그리고 국정원은 특전사, 정보사, 방첩사 등 여러 기관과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지부도 있어요. 경기. 그래서 내란, 외환, 군사반란 등 계엄 말이 그렇게 많이 돌았을 때 두 바퀴만 짚어보면 다 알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원장님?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도 몰랐어요? 그러면 이게 업무인지를 몰랐습니까? 업무인지는 알았고 계엄 이야기가 자꾸 야당에서 나오는데 이미 이천이십사 년 삼, 사월부터 계엄 분위기를 알고 계셨기에 일부러 외면하신 겁니까?
삼, 사월에는 계엄이라는 두 글자 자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비상대권 나왔죠? 그래서 김용현과 신원식이 논쟁한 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비상대권도 저는 들은 기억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근데 의원님,
원장님, 잠깐만 좀 끝나고 말씀하세요.
국내 보안 정보가 다, 사-, 다 없어지고 국내 정보 부처가 다 해편이 이천십팔 년에 됐기 때문에 국정원에서 그런 정보 수집이 안 되고 있습니다.
국내 저하 보안정보 없어도요. 존경하는 원장님, 국내 보안정보, 민간인 사찰, 정치정보 없어도 방첩사, 정보사, 특전사, 수방사, 우리 조직 다 할 수 있어요. 왜 그러십니까?
군에 한 사람도 아이오가 안 나가 있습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원장님, 우리하고 협력 관계를 다 하고 있잖아요. 원장님, 제가 우리라서 죄송합니다. 원장님 조직인데. 특전사하고 대테러 협력합니까? 안 합니까? 정보사하고 업무 협력합니까? 안 합니까? 이 차장, 업무, 업무 협력하세요? 안 하세요? 방첩사하고 업무 협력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경기지부, 지금, 지금 문제가 생긴, 들어보세요, 원장님.
아이오가 한 사람도 안 나가 있습니다. 파견 직원이 없습니다.
지금 문제가 생긴 특전사 등 특수부대 다 경기도에 있어요. 원장님이 이걸 안 챙기셨으니까 모르시는 겁니다. 다음 질문 드릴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시월 말 국정원은 합참 해군과 함께 레이싱 드론을 이용해서 오물풍선을 성공적으로 낙하 격추시키는 실험을 하셨죠?
이거는 국가 기밀에 해당하는 사항이라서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네, 했습니다. 저 보도에서 백령도가 아닐 뿐이지 대통령에게 칭찬까지 받으셨죠?
무엇을 했는지 국정원이 해야 될 일을 했고 해야 될 일을 했고 말씀드릴 수 있, 있습니다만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한 것이지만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습니다.
예, 잘, 잘 하셨습니다. 잘 하셨다고요. 좋은 성과를 잘 거두셨다고요. 그래서 십일월 십팔일, 십일월 이십팔일 우리가 저런 걸 개발해서 합참 해군과 만족했는데 정작 그래서 원장님 잘 하셨다고요. 그래서 대통령실에 보고도 하고 칭찬도 받았어요. 그리고 십일월 달에 북한에서 오물풍선 많이 보낼 줄 알았는데 십일월 십팔일과 이십팔일 두 번밖에 안 보냈습니다. 그런데 원장님, 국회 정보위에 십일월, 십이월, 시월 북한의 테러 분자가 서울에 침투한다는 동향 보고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북한의 남침 우려, 남침 임박 보고하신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죠. 북한이 러시아 파병을 통해서 북쪽으로 우크라이나로 나감으로써 남북관계를 단절하려고 한다. 이런 보고는 하신 적 있죠?
그건 좀 정확한 말씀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다시 말씀드리면 계속해서 외환이냐 아니냐 말씀들 하시는데 시월, 십일월 어떤 이유로도 북한의 남침, 테러 위협 없었습니다. 비상계엄 할 수 있는 상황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원장님?
그래서 비상계엄하고 외환이 무관한 것 같습니다.
아니, 비상계엄 할 상황은 아니었죠. 외환이
그, 그, 그렇기 때문에 외환하고는 무관한 것 같습니다.
네.
하셨다 이 말이에요. 공소장 보십시오.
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